좋아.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그래, 이런 거 해도 괜찮다.
이런 거를 들어가야지 뭐.
언젠간 들어간다. 요거 들어갔으면은 좋았는데.
가비.
좋아했어.
파이팅, 파이팅. 따라가, 따라가. 바짝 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좋아.
민철이 좋아.
좋아, 별거 없어. 좋아, 저렇게 하라고. 그래, 이거 봐라, 박성이 저런 거 하는 거야. 좋아. 수빈 저렇게.
와, 잘 차는데.
그래.
상이 좋았다.
정종이 좀 배우고 보고 배워야 된대, 정종이.
괜찮다.
이형 하면 된다.
아니, 음성 안 할 거다.
연습하면 되지.
뭐 올렸는데?
욕을 했다고 내가.
무슨 욕 했는데?
오케이.
무슨 욕 했는데?
나중에 음성을 해라. 저번 경기도 멘트 때도 보니까 욕 많던데.
음성 안 해? 나는 내가 안 찍어서 모르겠다, 그 경기는.
그러니까 음성을 해줘라.
근데 이거 말이 들어가면 막 이렇게 한 마디씩 다 건드리면 좀
그냥 내 말고도 욕이 많이 들어갔더라. 소문 이상한 소문 되잖아.
근데 우리 편 욕한 거야, 이가? 난 상대 편 욕.
상대편 말 많이 하던데. 멘트 경기 보니까.
진짜?
그러니까 그냥 빼버려. 나중에. 아니 멘트 말고. 그건 지나갔고.
음소거 하면은 재미가 없어지는데?
그건 뭐 우리가 보려고 하는
아니면 할 때 아예 여기 우리도 말을 넣지 말자. 그게 제일 낫지. 뭐. 나중에 이거 들어가면
우리 팀 욕만 해라. <laughs> 우리 팀 욕만 해. 나 상대 팀 욕,
카메라 찍는 사람 저 독립 공간에 놔두자.
오.
나 상대 팀 욕 안 한다. 우리 팀 욕만 한다. <laughs>
해결해.
아이고.
저런 거, 저런 거, 저런 거, 저런 거.
그러니까 나 오늘 저런 게 아쉽다니까.
쉬운 거는 뺏기면 안 돼. 가져라, 뺏기.
우리 팀 욕은 뭐 100번 해도 되지 뭐 사실.
가져라. 욕은 존나 해야 돼.
그러니까 다 좋은데 수비가 잘 안 된다 오늘 뭔가. 그러니까 멘트를 그러니까 공을 앞에서 그냥 쉽게 놓치니까 수비가 잘 안.
우리가 좀 센데? 저기서 여유가 있어야 돼, 저기서. 왜냐면 있잖아. 저기서 왜 여유가 있어야 되냐면, 저기까지 가잖아? 그럼 상대편도 존나 긴장한다고. 상대편도 저기서 진짜 한 제스처에 슛을 넣을 수 있다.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저기 가면 상대편도 수비도 긴장해서 자기가 왼발 한 발만 이렇게 가면 이렇게 한 발만 가면 슈팅 뛰고 그렇게 하는 거를 수비가 긴장하기 때문에 거기서 더 유리하다.
그러니까 이 보면 자리를 잘 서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1대1을 할 수 있게끔 공을 잘 줘.
좋았어. 아.
아, 까비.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우리도 저 1대1 때 해야 되는데 1대1 때 안 한다. 그러니까 이 사이드 1대1, 사이드 1대1을 존나 잘하는 것 같아.
그러면 니는 거제 연습 좀 이렇게 하면 안 급해도 되고 니가 니 리듬으로 진짜 니가 느리게 하고 싶다. 무슨 니가 네이마르 같이 하고 싶으면 리듬을 손을 쓰면 된다. 니가 지금 니 리듬을 하면 니는 항상 이렇게 해서 오면은 툭 주고 이렇게 하는 이런 리듬이잖아. 근데 거기서 제일 많이 필요한 게 손이다. 왜냐면 니가 이렇게 사려게 해갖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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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수비가 밀리면
아, 지혜 good!
밀리는 거는 끝이다. 승훈 승훈 승훈.
Nice!
끝. 알겠어.
그러니까 내가 했잖아. 끈으로 온다니까.
제구 상희하고 정호고 집중해줘요 정호.
진짜로. 아, 좋아요!
지금 뭔가 형 말대로 저도 제 지금 리듬 못 찾겠다 지금. 그래서 템포 빠른 대로 나도 존나 가니까 내 체력 다 빠지고 하체 체력 다 빠지고 하다가 계속 끊기니까 아, 그래서 나도 뭐 해야 될지
그래.
그러니까 아까도 잘 안 될 때 경기 보면 사이드에서 니 실수해서 골 넣는 거 있거든.
모르겠어.
벌려 벌려 승훈.
그때 그거 안 줘도 됐어.
오케이 해결.
아, 그러니까 저런 걸 잘한다니까.
빨리 줬어야 돼.
저때 저런 걸 저걸 존나 잘해.
걱정이 들어. 저거는 저기서가 이 집에다가 저기 보면 끝이다.
준 척하면.
근데 저거를 우리가 이용을 안 하고 계속 그 짱 보고 있는데도 계속 준다니까.
나가자 나가자 받아.
오, 잘 찼다.
좋아. 정호고.
저걸 잘해. 진짜로. 그 저게 그거지 싶다. 볼 돌리기 하면서 존나 늘었는 스킬?
오케이.
맞지? 볼 돌리기 하면 저 스킬 개 늘잖아. 아마
볼 돌리기 하면서 잘리는 거 안 잘리는 거를 짬으로 읽는 거야.
저거 내가 봤을 때 진짜 개짬이라니까. 와, 좋아.
오케이. 정호 오늘 좋네. 오케이 지현아 다시 들어가고 와 지현.
공 굴려, 공 굴려, 굴리면서, 굴리면서, 그렇지.
와 승훈아 빨리 와 승훈. 뭐가 안 나가네. 오 깜짝이야. 지현아 까비 마지막에 그 줬으면 됐는데 까비다. 그런 거는 괜찮다. 그런 거는 얘기할 그게 아니다.
얘 GA가 뒤에 설락하면 조금 더 침착해.
뭐라 상이야 가 올려줘.
공을 잡아놓고 뭘 할락하니까 졌다 방금. 그냥 뒤로 물려도 돼. 못 주겠으면 씨발 조금 한 템포 멈췄다 해야지.
종인아.
야, 선택지가 안 좋았다.
좋아. 애들이 다 방금 전에 공격적으로 잘 움직였다.
아!
진짜 내야 된다. 방금 전에 야 상황에서 아니 여기서 바로 그냥 밀어버려. 애초에 애초에 칠 때 애초에 걔가 이게 아까 전에 내가 니한테 처음에 설명했던 거랑 똑같다. 그 간격의 차이가 두 발 한 발 차이로 전마가 앞으로 돌아봐가지고 드리블을 칠 수 있냐 없냐가 정해지거든. 오이. 종호 오늘 몸 좋네.
근데 어려운 상황에 패스를 주니까 우리가 지금 얘를 넓을 때 줘야지.
와우.
아우 까비.
거기서 승훈아 거기서. 종인아 손. 좋아 좋아. 상의 오케이 상의. 아 괜찮아 괜찮아 종호 괜찮아. 밀어야지. 그렇지 다시 받아줘.
세 명 모여있다 우리.
오케이 여유. 오케이.
좀 움직이라. 아니 공을 움직이라.
빨리 줘.
그래.
좋다 종호. 좋다 종호.
그때 몇이야?
1대1인가? 우리가 이기고 있나?
지고 있다.
지고 있어? 나 이기고 있는 줄 알았네.
아. 발 뻗지 말고 몸 넣어.
콜! 콜!
못 돈다.
앞에 툭!
다시 바로.
툭!
아이고.
야, 다시. 가라, 진우 앞에 앞에. 돌아가라, 형 가라. 앞에 가라, 앞에 가라. 들어가, 동건이 들어가 하는 거. 구. 아, 야 하나만.
압박 들어오니까 쫀다.
동건 살 받아. 제보 줘.
헤이 줘. 줘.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이때 승우가 드리블 치킨 들어줘야 되는데 그냥 쉽게.
동건이 뛰어. 그렇지, 달다, 왼발. 왼발. 발 당겨 동건이. 가야 돼. 준영 밀어, 준영 밀어. 어. 동건이 형 앞에. 맞자. 그렇지, 가자, 같이 가자. 역습.
Good. 됐다, 재봉아. 볼 펼쳐라. 그래.
그렇지.
볼 펼쳐라. 볼 펼쳐라.
그렇지. 가자, 가자. 다시 접근. 아. 중요한데, 중요한데. 가자. 같이. 동건이 뛰어, 끝까지 뛰어, 괜찮아.
나이스. 좀 찍어줘라.
다 했어요, 다 했어요. 3분 남았네. 3개 남았어, 3개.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오, 좋았다.
응? 어, 패스 진짜 잘 들어갔다. 그냥 요소 이렇게 도는 거, 이렇게 딱 도는 거 그냥 통짜로 그냥 바로 그냥. 한 얘 전화할게. 사진 보내줄게. 사진 보내줄게. 아, 내일 되면 붓기가 빠지지 않겠나? 더 불라나?
아.
바로 수비, 바로 수비, 바로 수비. 제발 글로 가지 마라, 끌려가지 마라. 그냥 아예 다리 붙어라 왼쪽으로. 밀어봤자.
좋다. 아유, 까비.
내꺼 내꺼.
끝났다. 1분만 바짝.
한 개, 한 개. 까비.
진우야, FK 붙어주고 승현이 때려봐. 안 되더라 때려봐. 안 되더라 때려봐. 안 되더라 때려봐. 안 되더라 때려봐. 그래 그래. 아, 끝났다. 쉬었다 할게요.